질경이입니다. 질경이, 질경이 삶아가지고 질경이, 질경이가, 질경이를 이렇게 삶아서 그냥 칼로 좀 작게 잘랐어요. 너무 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죽염소금. 요즘 시골에는 질경이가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깨끗하게 해서 삶아주신 거를 저는 지금 달달달달 볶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겨울 내내 어, 자랐던 시골의 밭에서 시금치, 시금치를 지금 살짝 데친 거예요. 소금 넣고 이것도 무칠 거예요. 그 다음에 엄마가 짜주신 들기름, 들기름을 넣고 넣고 여기다가 감칠, 감칠맛 좀 나라고 참치액젓 좀 넣을게요. 아이고, 너무 많이 넣나? 아이고, 또 모르겠는데. 질경이 요, 요거 마늘, 마늘을 음, 손으로 비벼갖고 이렇게 하면 또 감칠맛이 나겠죠? 이 마늘이 한 알인데 두 알 넣었어요. 두 알. 동결 건조된 마늘이에요. 동결 건조된 마늘. 맛있을 것 같아 이제. 음, 질경이 무침 완성. 요거는 시금치 살짝 데친 거. 된장 넣고 참치액젓 넣고 넣고 어, 지금 들어간 양념이 된장, 그 다음에 어, 죽염소금, 그 다음에 들기름, 그 다음에 깨 이렇게 넣었어요. 이제 쪼물쪼물쪼물 해야죠. 완성! 시금치 된장 무침, 질경이 볶음 완성!